별일 없겠지. 난 302호도 아니잖아. 처음 보는 남자 셋이 왜 계단에 있는 거야?
저기요. 말씀 좀 물읍시다.
네?
옆집 사람은 언제쯤 들어오는지 아시나요?
갑자기 옆집 남자를 왜 찾는 거야? 설마 어제 그 홈쇼핑... 옆집 남자 말씀이신가요?
예, 302호요.
글쎄요. 제가 일찍 나가서 밤늦게 들어오기 때문에 마주치는 일이 별로 없거든요.
한 번도 없었습니까?
평일에는 한 번도 없었고요. 주말에는 가끔 있었어요. 그런데 요즘에는 통 보이질 않네요. 4층에 집주인 사니까 한번 물어보시겠어요? 저는 늦어서 이만.